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가수 김희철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그 김희철 가수하고 이제 또 모모 가수하고 이제 사귄다 해가지고 누군가가 또 구독자 분이 이제 한번 올려달라 해서 이제 올려봅니다. 어, 김희철 사주를 보면은 기토일주에 밑에가 전부 다 해묘미로 돼 있어요. 근데 이 이라는 자체가 이제 여름에 태어났기 때문에 어, 기토의 뿌리가 되는 어떤 현상이 나타나고 전체적으로 목으로 이루어졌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이 기토의 목은 이제 관이 되는데 신약한 사주다 보니까 살로 변해버렸다. 그러면 사주가 어떤 사주냐 하면은 제살태양격. 이 제살태양격 사주는 결혼을 기피하는 현상이 나타난다. 왜? 이 자체가 이제 결혼하면서부터 되는 일이 없고 자식 놓으면서 이제 관재구설이 생기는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 해서 이제 자꾸 이제 그 제살태양격 자체가 결혼이 늦어진다 이렇게 보는데, 어, 결과적으로 이 이제 제살태양격은 그러면은 어떤 여러 여자를 이제 사귀게 돼 있는데, 첫째 인정이 많다. 인정이 많아서 인정 때문에 어떻게 자기의 어떤 운이 망가진다, 패망한다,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고, 또한 여기에서 이제 목이 강하다 보니까 필요한 금을 이제 요구하다 보니까 자기는 의리를 지키려고 하는데 그 인정 때문에 의리가 지켜지지 않기 때문에 항상 남한테 조금 이용당하는 그런 사주로 전락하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물론 자체는 이제 해라는 해 중에 이제 임수가 이제 여자고 되니까 이 해외 여자, 그러니까 이 모모가 이제 제 그 일본인이라는 그 자체가 이제 해당이 되지만, 끝내는 이 나중에 운에서 이제 사십일 대운에서 이렇게 보면은 갑인이라는 자체 관운이 오면은 이혼하게끔 돼 있다 이렇게 보는데, 이때 되면은 우리가 이혼이라 하는 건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이혼이 나타나는 게 아니고 둘이 사귀다가 뭐해? 헤어질 수가 있는 소지가 이제 언제부터? 마흔하나부터 이제 나타난다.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으니까, 하여튼 이 길게 연애를 만약에 연애를 오래 하고 그 다음에 마흔이 넘어서 이제 마흔하나 넘어서 이제 결혼한다면은 또, 어, 나름대로 이제 유지할 수가 있지만, 그 전에 한다, 지금 뭐고 사귀고 있다 그러면은 이 마흔하나가 되기 전까지 이제 한 번은 헤어져야 되는 그런 운명을 갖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, 아닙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두 사람의 궁합은 어떻다? 헤어질 수 있는 소지가 다분히 있다. 이렇게 이제 봐지는 겁니다. 특히나 이제 올해 이제 경자가 되고 내년에 신축이 되면은 이때는 그냥 이 축미충에 의해서 이제 헤어지는 어떤 운을 가지고 있고, 경자는 또 도화가 이제 발동하기 때문에 이제 잘못하면은, 어, 올해 또는 아니면은 내년까지는 이게 이제 헤어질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져 있다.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매일 이렇게 올리는데, 어, 만약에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그냥 하나의 사주로 그냥 풀이로 이렇게 봐주시고, 너무 막 그냥 자기 편의 팬들의 어떤 그 부분이 좋지 못하다고 해가지고 악플 달고 이러지 마시고 그냥 참고하시고 하면 됩니다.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저, 좋아요는 아니더라도 구독은 꼭 필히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